니치렌 대성인의 생애는 두 번에 이르는 유죄를 비롯해 박해 또 박해, 난과 난의 연속이었다. 도대체 안락은 어디에 있는가? 많은 문화 중에는 불신을 일으키는 자도 있었다. 하지만 대성인은 난이야말로 안락이라고 말씀하셨다. 더욱이 행복하도다, 기쁘도다, 크게 기쁘구나. 이 얼마나 기쁜 일인고, 얼마나 기쁜 일인고 등이라고 되풀이하여 말씀하셨다. 또 행복하도다, 즐겁도다라는 위대한 경애이셨다. 경문에 비추어 난이 일어난다는 사실은 필연이다. 중요한 점은 그 난을 어떻게 변독위약하여 새로운 전진을 위한 힘으로 하느냐이다. 폭풍우가 휘몰아칠 때마다 그저 한탄만 한다면 의미가 없다. 어떤 일이 일어나도 모든 것을 순풍으로 만들겠다는 강인한 일념만 있으면 길은 반드시 열린다. 현재에서 언제나 미래를 지향하고 오로지 앞으로 또 앞으로 나아간다. 이 현당이세의 신심으로 학회는 오늘날까지 큰 발전의 역사를 구축할 수 있었다. 난이 없으면 참된 불도 수행이 아니다. 투쟁하지 않으면 참된 행복도 없다. 그러면 진정한 인생이라고 할 수 없다. 성불도 할 수 없다. 이렇게 정한 신심에 막힘은 없다. 경애의 힘은 불가사의하다. 일념의 힘은 무한하다. 같은 환경 같은 상황이라도 자신의 경애와 일념에 따라 180도 다른 결과가 되고 다른 인생이 된다. 광포전진을 향한 강한 일념이 있는 사람은 바람이 구름을 순식간에 몰아내듯 자신의 보군이라는 파란 하늘을 쾌청하게 빠르게 크게 펼쳐나갈 수 있다.